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사백십사 원 정도인데요. 지난 주말 동안 비트코인의 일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 가격의 영향을 받아서 리플도 주말에 사백십 원 밑으로까지 하락했는데요. 비트코인이 저가 매수세에 힘입어 소폭 회복하자 리플도 함께 가격이 사백십사 원 정도까지 회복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저치를 찍은 이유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자이언트 스텝 등 고강도 긴축 상황 속에서 최근 테라 루나 사태에 이어서 셀시우스, 바벨 파이낸스의 인출 중단 사태 등의 악재와 또 암호화폐 헤지펀드 쓰리 에로우 캐피털의 파산 위기, 거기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끝날 줄 모르는 전쟁 등 끊이지 않는 악재 때문인데요. 당분간은 특별한 호재가 없는 한 칠월 금리 소식 전까지 박스권에서 횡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암호화폐의 악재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게 암호화폐의 비전을 바라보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곳도 있는데요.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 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좋은 소식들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의 악재들 때문에 암호화폐의 겨울이 왔다를 넘어서 빙하기가 왔다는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요. 이 기사들은 그런 빙하기 뒤에 선샤인을 보여주는 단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구찌 모회사 케어링이 암호화폐 펀드 홈벤처스에 십오억 달러, 원화로 일조 오천억 원을 투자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케어링 그룹은 구찌, 발렌시아가, 보테가베네타 등을 소유한 다국적 럭셔리 패션 그룹입니다. 지난 오월 구찌는 올 여름까지 모든 북미 소재 매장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발렌시아가 또한 미국 내 일부 오프라인 매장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한다고 밝혔었는데요. 향후 이 계획이 어떻게 실현이 될지 살펴보아야겠지만 암호화폐 펀드에 상당한 돈을 투자한 것으로 보아 지속적인 비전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암호화폐 brokerage 겸 custody 업체 업베스트가 시리즈 B 투자에서 사천이백만 달러를 조달했다고 하는데요. 원화로 사백이십억 원으로 상당히 큰 돈입니다. custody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외국 투자가들이 국내 주식을 매입할 경우 자금 및 주식 관리는 물론 환전이나 주식의 매입, 매도를 대행해주는 업무를 말하는데요. 은행들은 이러한 custody 업무를 통해서 환전에 따른 외환 매매, 외환 매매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또 예치 자금을 운용해서 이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또 액면가의 영 점 일 퍼센트에 달하는 주식 보관 수수료도 챙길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대행 업무가 가상화폐로까지 확장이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면 가상화폐를 화폐로서 인정하고자 하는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기사입니다. 블록체인 기업 중에 하나인 오지스가 리플 전용 브릿지를 출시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오르빗 브릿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세계 최초로 리플 네트워크 및 토큰 연결에 성공해서 누적 bridging 엑스알피 자산 규모가 약 일 점 삼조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대부분의 엑스알피 유동성은 활용처를 찾지 못한 채 중앙화 거래소나 유저의 개인 지갑 속에 고립되어 있는 실정인데요. 이에 오지스는 엑스알피 브릿지를 고안을 해서 엑스알피 토큰의 유틸리티를 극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 즉 엑스알피 브릿지는 바이낸스, 후오비, 클레이튼, 폴리곤, 오르비체인 등 열세 개의 네트워크 간 연결을 지원함으로써 가장 쉽고 빠른 엑스알피 브릿지라는 목표에 맞-, 맞게 유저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양한 기사를 통해 밸런스 있는 투자 전략을 가지고 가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서 긍정적인 기사 위주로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최근 들어서 주식시장과 커플링 현상을 보이고 있다 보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내려가면 비트코인이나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도 동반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미장은 열리지 않았지만 이 시각 현재 국내 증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연 저점을 찍고 있는 점을 볼 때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 역시 순탄치는 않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리플은 다른 암호화폐와는 달리 에스이씨 소송이라는 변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승소 또는 긍정적 의미의 신호가 조금만 나와도 엑스알피의 가격 움직임은 무리 없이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 투자자들에게 이번 주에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이만 마무리할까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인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